가계약금의 2배를 매수인에게 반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매수인이 500만 원을 가계약금으로 지급했는데 매도인이 이를 파기하는 경우에는 매도인은 1000만 원을 매수인에게 반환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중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계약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중개사분들께서 좋은 물건 나왔다고 미리 선점하는 차원에서 가계약금 입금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넣었는데 막상 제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해지하겠다고 하면 그 가계약금 돌려받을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돌려받을 수도 있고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한 요건을 갖추면 돌려받을 수가 있고요. 특정 요건이 없다면 돌려받지 못하게 됩니다. 가계약금은 민법 등 현행 법률에서 정하고 있는 용어는 아니에요. 가계약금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실무적으로 부동산을 계약할 때 가계약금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이고요. 이런 가계약금에 대한 문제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실무상, 판례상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계약금 말 그대로 이제 가임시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말씀 주신 대로 자율적인 방식이라면 실제 계약으로서 효력이 없는 건 아닌가요?
일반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가계약금이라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법률상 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서 경우에 따라 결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상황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공인중개사가 매도인, 매수인 쌍방에게 카톡이나 문자를 보냈다고 칩시다. 그 문자에는 매매 목적물의 구체적인 정보, 매매 대금이 얼마이고 계약금이 얼마인데 몇 월 며칠에 그중 가계약금으로 얼마를 송금했다. 그리고 특약사항으로 매도자의 변심으로 해지할 경우에는 가계약금의 2배를 보상하고 매수자의 변심으로 해지할 경우에는 가계약금을 포기한다 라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런 경우 우리 판례에서는 케이스별로 계약이 성립됐다고 보기도 하고 계약이 성립되지 않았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즉 핵심은 공인중개사의 문자 내용으로 계약이 성립된 것으로 볼 것인지 여부입니다. 이러한 문자만으로 계약이 성립됐다고 본 판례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다고 하더라도 문자 내용에는 매매 목적물과 매매 대금이 특정되어 있고 계약금, 중도금의 액수, 그리고 지급 시기가 특정되었기 때문에 매매 계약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의 합의가 이루어졌고 이것은 매매 계약이 체결된 것이다 라고 판시하였습니다. 반대로 문자만으로는 매매 계약이 성립되었다고 볼 수 없다라고 하는 판례도 있는데요. 이러한 판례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매도인, 매수인은 모두 공인중개사만 통해서 소통을 했고 당사자들이 실제 만난 적도 없고 실제로 계약서를 작성한 적도 없다. 그리고 문자 메시지 내용에는 아파트 매매 대금의 액수 및 대략적인 잔금 지급 시기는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중도금 잔금, 소유권 이전 방법 등에 대해서는 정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이 성립됐다고 볼 수 없다라고 본 판례도 있습니다.
사실관계는 좀 동일한데 결론이 좀 다른 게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 뭔가 변호사님의 어떤 그런 역량에 따라 차이가 나는 건가요?
물론 변호사의 역량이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안에 맞춰서 어떻게 준비하느냐, 그리고 부동산 분야를 전문으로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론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문자나 카톡 내용에 매매 계약이 성립되었다고 볼 만큼 매매 목적물, 매매 대금, 액수 및 지급 시기, 위약금 조항 등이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는지 여부입니다.
그럼 통상적으로 계약을 파기하게 되면 매도인과 매수인 각각의 좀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앞서 문자로 보내드린 사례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매매 계약이 성립되지 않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받은 돈을 돌려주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매매 계약이 성립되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매수인이 계약을 파기하게 되면 지급한 가계약금은 반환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은 문자상의 매수인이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 가계약금을 포기한다는 위약금 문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매도인이 계약을 파기했다면 앞선 사례에서 매도인은 받은 돈의 2배를 지급하기로 위약금 문구가 있기 때문에 가계약금의 2배를 매수인에게 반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매수인이 500만 원을 가계약금으로 지급했는데 매도인이 이를 파기하는 경우에는 매도인은 1000만 원을 매수인에게 반환해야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가계약금이 500만 원인데 제가 좀 돈이 없어서 100만 원만 냈다. 근데 매도인이 파기한다 라고 했을 때 그럼 저는 100만 원의 두 배인 200만 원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정답은 아닙니다. 500만 원의 2배인 1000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앞서 계약이 성립된 케이스를 다시 정리하면 대법원 판례에서는 매매계약 당사자들이 가계약서를 작성하면서 매매 목적물의 구체적인 내용, 대금 액수, 계약금, 중도금, 잔금, 지급 일정 등 주요 요건에 대해서 합의를 한 경우에는 계약이 성립된다고 보고 있고요. 사안처럼 위약금 규정이 있는 경우에 규정에 따라서 반환할 의무가 있습니다. 가계약금의 2배를 반환하기로 위약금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지급한 금액의 2배가 아니라 가계약금 액수의 2배를 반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매도인이 그 가계약금 돌려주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매수인 입장에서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
만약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체결하셨다면요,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반환 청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반환하지 않는 경우에는 내용증명이라도 작성을 해서 소송 전에 반환 청구를 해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내용증명 작성하는 방법은 제가 기존에 영상을 촬영해 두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증명을 보내서 반환 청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반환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계약금 반환 소송을 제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내용증명을 대신 작성해드리거나 계약금 반환 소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만약 어떻게 내용증명을 작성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거나 소송 제기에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에 연락을 주시면 전문 변호사들이 신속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